어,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 저희는 부산에서 왔어요.
어, 부산에서 오셨어요? 네, 한산섬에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어, 이게 섬 특성상 그 밀폐 공간이 없고 어, 다중시설이 없어서 어, 코로나 십구로부터, 십구로부터 안전한 청정지역이에요. 어, 한산섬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 바지락 체험을 한번 하, 하고 계시는데요. 바지락 많죠?
네, 진짜 많네요.
엄청 많죠? 그 바지락을 어떻게 먹는지 아시나요?
아니요, 몰라요.
네?
몰라요.
몰라요?
네, 어떻게 먹나요, 이거?
아, 제가 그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 바지락은 뻘 속에 사는 생물이다 보니까 안에, 안에 모래를 차고 있어. 그래서 어, 바로 가서 어, 해 먹게 되면 어, 이게 그 시그덕시그 씹혀서 어, 좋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바지락을 한 망 이렇게 한 망을 캐서 어, 가져가시거든. 이제 밖에서 했다가 바닷물을 떠다가 담가 놓거나 그렇거나 그렇지 않으면 망채 에, 이게 바닷물에 담가 놓거나, 아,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조개가 숨을 쉬면서 어, 뱉어내는 거죠.
아, 꼭 바닷물로 해야 돼요?
이제 만약에 이제 여기서 아까 그 부산 쐈다 그랬으니까 어 이제 부산을 바, 가지고 가버리게 되면 이제 바다에다 담글 수가 없잖아요. 어, 그럴 경우는 이제 소금물에, 수돗물에다가 그러니까 밖에, 그러니까 밖에서나 뭐, 뭐 다라이 같은 데 넣고 수돗물 붓고 거기다가 소금으로 어, 바닷물과 비슷하게 염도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아, 이제 바지락을 넣어놓게, 넣어놓게 되면 바지락이 또 거기서 숨을 쉬면서 아, 이 모래를 토해내는 거야. 그래서 하, 이제 제일 좋은 거는 하루 정도, 어, 하루 정도 이렇게 저녁에 해놨다가 지금 캐가면 해놨다가 내일 아침에 끓여 먹게 되면 에, 이게 바지락국이, 바지락이 모래가 씹히지 않는 거죠. 예. 그러니까 바, 꼭 바닷물이 아니어도 된다는 것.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내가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토하는 것. 그 밖에서 했다가 어, 쇠붙이를 담가 놓는 거야.
네. 세요, 세?
쇠붙이.
아, 아무거나.
어, 그러니까 뭐 그렇죠. 쇠붙이 그러니까 뭐 그 호미를 담가 놓든 어, 뭐 이렇게 무슨 뭐 다른 쇠덩어리를 철을 담가 놓으면 어, 이게 빨리 토하는 거야.
네. 음.
그게 이제 아, 무슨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물하고 그 그렇게 해서 이제 빨리 토하니까 또 빨리 토하고 깨끗하고.
어.
왜냐 우리가 지금 어, 잡았으니까 빨리 국 끓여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아, 그래 이제 급한데 빨리 이게 안 토하니까 빨리 토하라고 이제 그렇게 에, 이, 이 쇠붙이를 담가 놓게 되면 빨리 토하니까 어, 그런 섬 사람들은 어, 그렇게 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자, 하여튼 그 재밌게 많이 캐시고 어, 재밌게 놀다 가십시오. 네, 네, 네. 어, 그래. <laughs> 어디 운동선수인가 봐요. 어, 뭐, 배, 매직남바 뭐 십 번을 달고 있어서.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예.
그 안녕하십니까. 추봉펜션 지킴이 예, 김영식입니다. 아, 추봉펜션 지금 건물이 보이는데 하얀 건물이 제가 클로즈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 추봉펜션이 지금 바로 앞에 예, 보이는데요. 어, 이게 추봉펜션이고 어, 그 다음 추봉펜션 바로 앞에 이렇게 체험장이 예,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이곳의 조개캐기 체험장은 어, 이렇게 마을에서 어, 공동사업으로 운영하는 건데요. 이게 뭐 모래 반, 어, 조개 반, 어, 그만큼 어, 조개들이 예, 많답니다. 오늘 이제 주말인데요. 주말 다섯 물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 조개캐기, 바지, 바지락 캐기 예, 체험하는 가족들이 예, 상당히 예, 많습니다. 다들 예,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예, 다들 그냥 정신없이 예, 파고 있습니다. 아, 이 가족은 아예 뭐 어, 땅바닥에 부디, 아니 뻘바닥에 앉아서 멋집니다. <laughs> 예? 예, 땅바닥에 앉아서 아주 멋집니다. <laughs> 어, 자세가 아주 그냥 뭐 어쩜 내리면 어떻습니까?
자세가 좋습니다.
어, 뭐 나중에 어차피 뭐 시키면 되니까. 그 허리 아픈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옷은 시키면 되니까. <laughs> 근데 애 아빠 바지가 너무 색깔이 좋네. 아니 뭐 어?
자세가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세 그거는 못하지. <laughs> 그거는 뭐 뻘에 안 잡히면 물, 물 들어가지고 바지 못 쉬게 되니까 뭐 그거는 못 깔고 앉을 수가 없지.
어, 또 맨손으로 잡았다.
어? 여기는 어디서 오셨어요?
대구에서 왔어요.
아, 대구에서요?
네.
아, 요즘은 대구 살만하죠?
네, 요즘엔 좋아요.
네.
아, 아, 대구가 이제 청정지역 됐나요?
청정지역입니다. 청정지역. 네.
네.
우한폐렴이 처음에 코로나십구 생겼을 때 대구, 대구 코로나라고도 했다입니까?
맞아요.
그 신천지, 어, 신천지 교회 뭐 그 막 그 일파만파 퍼져가지고, 어, 그래 뭐 그 우리나라에서 뭐 몰매를 맞았죠?
네.
어, 그, 그 대구에 사신 분들 그때 고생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네, 꼼짝도 못했어요.
꼼짝 못했죠?
네.
그 지금은 이제 그 나 이제 뭐 거의 다
지금 많이 나오죠, 지금.
그렇죠. 예, 여기 예, 통영은 그 바닷가 이런 데는 코로나가 이렇게 시-, 힘을 못 쓰나 봐요.
아,
그러니까 비말로 이게 전파를 하는데 아무래도 뭐 이게 밀폐 공간이 없고, 어, 다중시설이 없다 보니까 그냥 뭐 그런 코로나 그 거의 신경 쓰고 안 하고 살아요.
네.
예, 섬 사람들은 뭐 마스크도 거의 안 쓰고요. 뭐 그냥 외지인들이 뭐 그 이렇게 마스크 쓰고 들어오지만 여기 사는 사람들은 뭐 그냥 그 그러니까 외지인들이 처음에는 여기 사신 분들이 굉장히 그 부담스러워했어요. 오시, 외지인들 오시는 거.
아, 맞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조금 이제 좀 나아진 것 같아요.
네.
그 서해 옹기종기 모여서 이게 그 이게 파는 모습이 너무 정겹습니다. <laughs> 아무리 봐도 그 바지가 탐나네. <laughs> 어? <laughs> 그, 그, 이거 뻘물 튀면 얼룩이 질 것 같아. 형광색 비슷해갖고.
그 저렇게 시커먼 바지를 입고 갖고 이제 편하게 그냥 주저앉아서 캐야 되는데, 어? 어, 딸, 딸내미처럼 저런 레깅스를, 저, 레깅스를 입고 오든, 레깅스라 그러나요?
네.
예, 레깅스 저렇게 입고 오든지. 아, 아까 제가 저쪽에 조개캐서 그 먹는 법 설명을 했었는데 혹시 들었나요?
네, 다 들었어요.
아, 다 들었죠?
네.
아, 공짜로 들었구나.
네.
아, <laughs> 아, 한손 지금 조개 캐면서도 딱 정보는 다 이미 어, 귀 열고, 야, 저기, 저기서 하는 얘기를 잘 들어야 되겠구나. 딱 들, 들었었구나. <laughs> 네, 그래. 그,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왜냐면 조개가 캐도 먹으면 그 안에 모래가 씹히니까 어, 좀 부담스럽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어, 모래 없이 예, 맛있게 조개 바지락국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재밌게 놀다 가세요. 대구 화이팅입니다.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이쪽은 장소를 조금 옮겨보죠. 예, 내가 아무리 봐도 이쪽은 너무 잔잔한 것만 잡힌 것 같아요. 많이 캐긴 캤는데, 어, 이, 아, 이거 귀한 고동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게 고동인데요. 어, 이거 귀한 고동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게 잠깐만 제가 물을 좀 씻어올게요. 자, 이거 어떻게 잡았대요?
그냥 아빠가 이렇게 캤어요.
아, 캤어요. 이 고동은 그 바지락을 잡아먹고 사는 고동이에요.
어.
바지락 특이하죠. 이게 나도 어떻게 해서 바지락을 먹는지는 모르, 모르는데요. 이게 그 지금 생긴 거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지만 나중에 이제 이게 안에서 내 손바닥만한 게 나와요. 쫙 늘어나면 내 손바닥만 해져요.
아까 내가 잡은 거 그거 아니야? 물렁물렁한 거 이만.
어, 맞아요. 그거 어, 버렸구나.
아, 그거 버렸는데.
하하. 그게, 그게 나와가지고 바지락을 딱 이렇게 감싸요.
아.
이렇게 바지락을 감싸게 되면
음. 아. 아니, 껍데기예요, 껍데기.
어, 그, 어, 어. 이렇게 바지락을 감싸고 바지락에 구멍을 뚫어요. 그러니까 뭔가 뭐 무슨 약품 지한테서 그 바지락 껍데기가 지금 구멍이 뚫어지면 뭐 액체가 나오는지 뭐 이 안에 뭐 지가 뭐 물 때는 이빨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바지락에 구멍이 딱 뚫어져요. 그래서 아마 거기서 뭘 뽑아 먹나 봐요. 그러니까 얘가 뭐 바지락 까먹지는 까먹는 건 아니고, 아, 그래서 굉장히 맛있어요.
아.
이 고동이 삶아가 먹으면.
오.
아, 어, 어, 그렇죠.
그만 껍데기 맞는 것 같다, 그치?
아, 제가 또 하나 좋은 걸 알려드리는데 맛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이제 캐, 캐시면 어, 바지락국 끓일 때 같이 넣어서 끓이고 어, 끓여 드십시오.
네. 네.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바, 이 좋은 바지락만 먹고 사니까 어, 맛있겠죠.
음.
예. 약간 조금 위로 한번 올라가 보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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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예, 지금 바지락 크기가 아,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나중에 씻을 때는 요 안에 좀 들어가서 한번 해보세요. 예, 이렇게 싹 하면 시원하게. 예. 어차피 언니야, 어차피 베는 거 쫙 들어가서 쫙 해야 물 있는 데 가서 해야, 어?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시 조금 옳지 들어갔어. 맞아요. 그쯤에서
이거
옳지, 예, 맞아요. 그렇게. 옳지, 옳지. 그러면 돼요. 오케이. 그럼 깨끗해지죠? 어, 그렇게 나중에 그 망에다가 큰 것만 어, 골라 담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잔잔한 거는 그냥 그때 뿌려주시면 또 지가 알아서 또 뻘, 그 모래속으로 또 뻘속으로 들어갑니다. 네. 어, 이제 아까 내가 그 조개 캐는 거 전수했더만 이제 잘, 잘 많이 캤네. 어, 많이 캤지? 아, 아까 자네 혼자 이쪽에서 아, 하나도 없다 그러고 내가 저놈이 뭔 소리야 내. 그래서
자, 방송 한번 하세요.
얘는 그 얘는 이 라이브 방송이 아니야. 라이브 방송 끝냈고 영상 촬영이야.
제 친구들입니다.
아, 그 다 <laughs> 혹시 아니 거제에서 왔다는데 뭐 조선도 다니나?
전, 전국적으로 보내주세요. 아, 지금 그만뒀습니다.
조선도 그만뒀어? 왜?
아, 우리 회사 다니는데 한번 보지 말고.
내가 그 거제도에서 대우조선 근무했어. 이십 년간, 이십 년간. 그래서 아까 거제,
왜 이랬노, 와.
어?
야, 잘리네요.
왜, 왜 잘렸대?
조선사 다니다가.
농땡이 쳤구나. 일 잘하게 생겼는데? 어?
이것만 잘 잡아.
자, 자, 이 팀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희 부산이요.
부산이요. 아, 오늘 부산 팀 맞네. <laughs> 어? 야, 멋진 가족입니다. 어? 의외로 부산서 많이 왔네.
아.
부산, 대구, 어, 마산 현재 그렇네요. 그, 그, 캘 때 약간 스치는 소리가 들리죠, 그죠? 예, 싹, 이러면 시크득하고 이게 그 호미에 뭔가 물체가 부딪히죠, 그죠? 예, 그걸 딱 그 잡으시면, 예. 이제 도사 다 됐네. 아까 제가 잠깐 한번 어, 가르쳐 드렸더만은. 어, 저기 또, 어, 조개 캐기, 예, 체험하러 또 들어오시네. 오늘 요 조개 캐기 체험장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요.
아, 그래요.
이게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요. 근데 지금
이거 주말마다 하나요?
그런 게 아니고요. 그 물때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제 바닷물은 그 한 물부터 열다섯 물까지가 있어요.
네.
열다섯 물을 조금이라고 그래요. 그 조금 때는 간만차가 없기 때문에 캘 수가 없어요. 어, 간만차가 있기 때문에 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다섯 물부터 한 열 물 정도까지 이렇게 캐, 캐요. 그러니까 어, 항상 오신다고 조개 캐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왜냐면 지금 여기 그 손님들께서 캐신 자리까지 물이 나줘야 조개를 캘 수 있겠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어, 이 물 간만차에 따라서, 어, 이게 조개 체험을 하기 때문에, 예, 그냥 오시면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음력으로 그 팔 일, 그러니까, 예, 음력, 음력으로 팔 일과, 어, 여기 뭐 유리병이 좀 하나 깨져 있네.
음.
이건 주워버려야 돼.
네.
음력으로 팔 일하고 이십삼 일이 조금이에요.
아.
그러면 조금은 물이 가장 적게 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그러면 구 일이 또 한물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구 일부터 생각해서 한물, 두물, 세물 그 음력 계산해서 그 안에 딱 들어온 여섯 물부터 한 열 물까지 그 안에 들어온 날짜에 맞춰서 오시면, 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똑같죠. 이십삼 일도, 어, 조금이니까 이십사 일이 한물 되겠죠. 예, 그렇게, 그렇게 음력으로 날짜 계산해야 돼. 왜냐하면 달은 음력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양력으로 계산하면 안 맞아요.
아. 우리가 운이 좋은 거네, 오늘 그러면?
어, 그렇죠. 예. 우연찮게 왔는데 저, 예, 조개 체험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바다는 항상 그렇습니다.
아.
어딜 가나. 예, 물때가 있, 물때라는 게 있기 때문에 조수 간만의 차이를 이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물속에서 캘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구나. 네.
<laughs> 네, 하여튼 그 우연찮게 오셨는데, 예, 그런 계산 안 하고 왔는데 딱 그 날짜가 맞아 떨어진 거죠.
음. 얘들아, 우리가 운이, 운이 좋다.
근데 이런 데 오셔서 여기는 미국에서 인정한 청정지역이에요.
어.
그 전 세계에서, 어, 미국에서, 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지정한 그 지정서, 그걸 믿고 전 세계에서 이 통영의 한산만의, 에, 그 수산물들을 수입해 가는 거예요.
아. 아하.
근데 만약에 이제 미국에서 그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조사가 이 년에 한 번씩 나오는데요. 조사를 나왔을 때 오염물이 발생된다든지 물이 오염됐다든지 이러면 지정, 지정서를 취소하게 돼요.
아.
그렇게 되면 대란이 일어나요. 수산물 다 리콜해야 돼요.
음.
그래서 그렇게 되면 난리 나겠죠.
네.
어, 그 나라 망신이죠.
네.
<laughs> 전 세계에 전 세계 나라 망신이죠. 그래서 이제, 에, 항상 이렇게 청정바다를 이어가기 위해서, 어, 어, 경상남도나, 어, 통영시나 많은 노력을 한다고 봐야죠. 그 지역 주민들도 마찬가지고요. 그 청정바다를 이어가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예, 그 뭐랄까 오염시설들을 배척하고, 음, 또 오염시설이 만약에 생긴다면 오폐수를 확실하게, 아, 이렇게 관리해가고, 아, 그렇게 해서 이렇게 청정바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오셨는데 그 바다 냄새 나나요?
네.
갯벌 냄새가 안 나죠? 개, 개, 우리가 보통 다른 데 갯벌 가면 약간 쾌쾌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아.
여기는 쾌쾌한 냄새가 없죠?
네.
그게 청정바다라서 그래요.
다른 데는 갯벌 가면 무조건 쾌쾌한 냄새가 나요.
아.
근데 이것은 지금 현재 바다에 있어도 쾌쾌한 냄새가 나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끈적거림이 없고, 예, 아주 그게, 그게 청정바다라서 그렇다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보통 사람들은 뭐 그걸 뭐 그걸 알 수가 없어요.
맞아.
예, 이게 지금 뭐 갯벌 냄새가 나는 것인지 안 나는 것인지. 예, 그렇지만 제가 이제 말씀을 말을 해주니까 이제 아, 아 이게 지금 바다 냄새가 안 나구나.
맞아. 음.
어, 향긋한 바다 내음은 나지만 아까 말한 쾌쾌한 어, 그런 갯내음이라고 하는 어, 그런 냄새가 안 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어, 마음 놓고 여기서 난 수산물들은 드셔도 된다는 뜻입니다.
망치도 들고 와. 음.
자, 설명 괜찮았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니 그냥 이렇게 캐는 거, 갯벌 체험하는 것보다도 제가 이렇게 그렇게 설명을 해주는 게 어, 더 피부에 와닿고 또 그게 또 큰 공부지 않습니까?
네, 정보, 정보가, 예.
그죠? 어, 그, 저, 그게 또 하나의 정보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 일부러 좀 내려와서 어, 이렇게 영상도 촬영하고 또 홍보 관련된 또 써먹기 위해서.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재밌게 놀다 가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부산 화이팅입니다.
쪼갱이 발견했어요.
아, 여기는 어디서 오셨나요?
부산에서요.
부산. 아, 요 옆에 팀도 부산이더만.
어, 잘했다.
오늘 대부분 다 부산에서 오셨네. 부산, 대구, 마산. 아, 예. 옷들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조개캐가 좀 부담스럽겠습니다. <laughs> 예. 자, 재밌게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에 한산도 오셔서 완전히 체험 제대로 하시네.
네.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이 그리 많지 않죠. 어, 그리고 또 특히 이게 청정바다에 와가지고 이제 이걸 가서 이제 국을 끓이게 되면 아이들이 더 잘 안 먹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진짜 본인들이 캔 거라서.
예, 왜 지, 그렇죠. 이거 본인들이 캔 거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죠?
맞아.
예, 거부감 안 느끼고.
예.
예.
됐다. 와, 아로게 됐다.
왜 이렇게 많아?
자, 이제 반납하시고. 자,
안 돼? 그냥?
어, 그 앉아 있어도 돼.
어, 저기 가서 해야 돼.
이 팀이 제일 알차게 잘 캤네. 양이 상, 다른 팀들 비해서 양이 제일 많네.
어, 너 또, 또 이거 또.
그렇죠. 자, 가서, 가서 이제 망 세척하고, 그 조개 세척하고, 엄마는 망을 다 가져가서 이 망도 가져가야지. 예, 망, 망을 뒤집어서 세척하고, 예, 그리고 이제 아빠는 저쪽에서 이제 그 조개,
이제. 어떡할래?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너나 형부
옳지, 됐습니다. 헹구세요. 옳지, 옳지. 오, 잘하고 있어. 그렇지. 예. 아빠와 딸이 잘하네. <laughs> 예.
그 뭐고 광주를 빌려준 값으로 그, 그 조개 한 망은 주셔야 되는데.
네?
광주를 빌려준 값으로 조개 한 망은 주셔야 되는데. <laughs> 세 망이니까 그 두 망 가져가고 한 망은 날 주세요. <laughs> 어? 아, 좀 불공평한가? 좀 폭력을 취한 것 같죠? <laughs> 어? 아, 그래, 그래요. 어, 잘하고 있어요. 어, 그래. 그,
됐다.
됐어.
야, 된 것 같아요. 예.